해. 괜찮아, 너 우리 다리 왜 쫓겨나?
그렇지.
괜찮아, 더 내려야 돼. 괜찮아, 뒤로 가야 돼.
잘했어, 리바운드.
리바, 리바. 리바, 잠깐 가만히 있어.
자,
나가.
리바.
서진이 주고. 천천히, 천천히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그렇지, 쭉, 쭉 가, 쭉.
야, 손 먹지 마, 따라가.
성민이 리바운드, 성민이 리바운드. 이한준 봐, 이한준. 다운, 드라이빙.
손만 들어.
안 되면 서진이 받아주고. 자, 이제 왼쪽 쭉, 왼쪽. 해.
손만 들어.
다시 서진이 주고.
잘하고 있어. 나이스.
수비야, 수비야. 재우야, 골.
자, 마무리. Good. 잘했어. 나이스.
넘어와, 이예찬으로 넘어와. 재우야 가운데, 재우야 가운데.
자, 더.
우연아 걸어줘, 서진이 걸어줘. 나가, 이한준 뛰어.
나가.
가운데로 잡지마, 잡지마. 쭉 가야 돼. 가운데로 받아줘.
잘한다. 누구야?
올라와. 이한준 코너 떨어져. 서진이 리바운드. 나와, 나와, 나와.
손 들어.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괜찮아, 너 우연히 밑에 옆에 이렇게. 빨리 내려가. 우연히 예찬이 자리 잡았어. 자세 낮춰. 좁혀.
뒤, 그렇지.
거기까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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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한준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또 옆에 잘하잖아. 또. 그렇지.
성민아 거기까지만.
잘했어. 리바. 그렇지. 마무리해. 올라가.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또 주고. 그렇지. 마무리. Good. 리바.
나가.
자, 따라가. 손 놓지 마.
가야 돼.
정말 나이스. 동호야. 동호야 괜찮아.
사이즈 조금만 더 나가.
찬이야.
하지마, 하지마, 그냥 하프까지만 내려와.
찬이야.
잘했다.
자, 리바운드야.
더 뒤에.
리바.
내려와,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앞에 봐, 앞에 봐.
이게 올라오고 있어.
같이 손 들어.
리바. 그렇지. 또 옆에 주고 또 받으러 와.
손 들으라고.
누구야? 또 밟아.
손. 이한준 손 들으라고.
그렇지. 잡아. 마무리. 올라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나가. 빨리 이한준 뛰어.
준비.
쭉, 쭉, 쭉 가.
바라봐. 뒤.
쭉 받아줘.
뒤.
이한준.
손 들어.
천천히 이어주고! 기다려, 기다려. 박서준 without 해, 박서준 without. 걸어, 재우 형 걸어! 재우 형 왼쪽! 왼쪽!
얘기해!
네!
얘기 안 해!
잘했어.
리바!
올려!
손 들어! 손 들어!
리바운드!
리바!
들어와! 빨리! 또 이해준 여기!
천천히 해, 천천히!
들어가, 빨리 수비해!
천천히 해.
앞에 봐!
야, 누르라고!
손 들으라고, 손! 손! 가운데 들어가!
그렇지? 자! 야, 형준이, 준호!
야, 패스 이해준 너잖아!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야, 공격.
빨리 와.
오케이. 자, 들어와. 대영이랑 같이 하는 거야? 자, 들어가 있어. 자, 여기, 딱 나오고 같이 나오고. 대영이 안고, 야, 준호랑 안 할 거면은 자, 하나, 둘, 셋.
우리 수비야, 우리 수비야, 수비!
얘기해줬어? 몇 번인지 알아?
예찬, 수비, 수비! 야!
자, 자, 공격이야.
예찬아, 너 같이 땡겨야 된다고!
마무리! Good! 리바! 다시! 나와! 자, 자신감 있게, 형준아. 그렇지. 자, 어떻게 할 거야?
빨리 앉아.
그렇지! 리바! 잘했어! 다 올라가야 돼.
그렇지!
자, 나와. 자, good. 됐어? 리바! 그렇지!
예찬아, 리바운드 안 해!
리바! Good! 좋아, 좋아! 리바, 리바 다 같이 하는 거야.
예찬! 예찬!
못 받게, 못 받게! 그렇지? 리바, 리바!
서준이 받아주고!
자, 따라가는 거야, 따라가는 거야.
가운데, 가운데!
못 마.
다시 받아줘.
마.
송범이 받아줘! 받아줘!
그렇지. 좋아.
받아줘!
이제 잘해주고 있어. 자, 얘기해.
가, 송민!
너희끼리 얘기해야 돼. 자, 손만 들어.
천천히 서준 고!
수비 good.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가야 돼.
얘기해, 얘들아. 자, 손 들어. 손만 들어. 그렇지. 수비 좋다.
나오고, 찬우마, 나오라고!
자, 또. 자, 손만 들고 따라가는 거야. 그렇지, 수비 좋아.
찬우마, 뭐, 부딪히지도 않는데 어떻게 공격을 해? 어? 야, 이만큼 떨어져 있는데 그냥 가다 잡을 거야? 끝까지 들어가, 찬우마. 어?
너 발이 어디야? 반대잖아, 반대!
그렇지.
받아줘야 된다고!
그렇지.
야, 동선민 받아주고 가라고, 받아주고!
손 맞지 말고.
오른쪽! 받아줘, 받아줘! 쭉 나가! 왼쪽 쭉 나가!
말고.
왼쪽 쭉 나가!
차분히 해. 손만 들어.
나와, 서준 나와!
그렇지. 좋아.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해. 자, 땡겨. 우현이 땡겨, 5초!
천천히. 손만 들어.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빨리 수비해, 빨리 수비해! 괜찮아! 야, 우현이가 리바운드 잡아. 한준이, 성민이 같이 받아줘!
야, 눌러. 그렇지. 그렇지. 자, 해봐. Good.
손만, 손만!
마무리. 그렇지. 잘했어. 자, 다시 리바. 그렇지. 돌파. 또 주고 볼 돌려, 돌려, 돌려.
손 들어, 손! 좋아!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그렇지, 뛰지 마! 점프 뛰지 마! 점프 뛰지 마!
그렇지. Good.
다시, 다시, 이한준! 우현이 서준이 걸어! 우현아, 서준이 걸어! 줘! 아, 빨리 뛰어! 빨리 빨리 뛰라고! 땡기고 니가 해! 니가 해!
손만 들어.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정신 차려! 손 들어! 수비해! 손 들으라고! 손! 가운데 좁혀! 가운데 좁혀! 나가지 마! 거기까지, 거기까지! 이현주 거기까지! 이현주 거기까지! 거기까지!
잘했어. 리바.
나가! 빨리!
끝까지.
바깥에! 바깥에!
그렇지.
줘! 줘!
따라가는 거야.
줘! 달리지 마! 괜찮아! 괜찮아!
건.
더 빨리 뛰라고!
예원아. 아유, 성준아, 성준이 일로 와, 성준이.
더 빨리 뛰어줘야 한준이 선수 네가 있잖아!
얘기해줘, 외치해.
어? 안 뛰면 어떻게 뛰냐고 도대체! 한준이 패스해!
왜 망설여?
이찬은 서준이 걸어.
아니면은
이찬은 서준이 걸어. 기다려. 여기다 걸어. 얘한테 걸어. 얘한테! 얘한테! 해 빠져! 기다려! 성민! 기다려. 오른쪽으로 가. 박서준 나와. 박서준 나와. 박서준 나와!
손 만드는 거야.
뒤에 서준 줘!
뒤.
기다려.
그렇지.
기다려. 이찬은 뒤!
자, 머리 치지 마.
이찬은 뒤! 뒤! 스크린 걸으라고 마!
얘기해, 얘기해.
발 빼! 오케이! 잘했어.
리바, 리바.
리바운드!
그렇지. 잡어.
끝까지 하지 마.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뒤!
그렇지.
빨리 수비해! 빨리 수비해!
뛰어줘야지, 한결아.
세워 뛰어! 세워 뛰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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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해.
세워 뛰라고! 오케이! 거기까지 때려, 때려! 볼!
자, 볼 돌려봐.
리바운드!
정승아, 너무 급해.
손 들어라, 손!
다 들어와! 한결이 너 어디가 있어? 마무리.
손! 손 나가! 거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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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얘한테 빨리 데리고 와!
야, 14초야. 밀어! 자, 수비!
기다려, 천천히! 받아주고 가라고! 받아주라고 누가 받아줘야 돼!
사람 봐, 사람!
발라에 서준아 가야 돼!
야, 손 넣지 마!
가서 받아줘, 가서. 다시 받아주라고! 마무리! 다시 해!
손만 올려!
그렇지, 다음! 보고 보라, 보고! 기다려, 조용 걸어, 왼쪽! 조용 왼쪽 걸어!
그렇지.
빠져!
얘기해! 그렇지!
오케이, 기다려.
손만 들어!
잘했다!
그렇지!
잘했어, 빨리 와!
잘했어!
이찬준 더 내려!
Good!
성민아, 자리 메꿔 빨리!
입으로 빨리빨리 줘!
굿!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더 나가지 마!
Good! 또 좋았어.
기다려!
야, 그래, 볼 돌려서 돌파해.
받아! 받아주고! 더 빨리! 더 빨리! 잘했어! 빨리!
나이스 수비!
오케이! 빨리 와! 빨리 와!
10초야! 빨리 가야 돼!
에, 돌아! 돌아!
5, 2, 4!
돌아!
그렇지! 돌파! 마무리! 자!
야, 내려와! 빨리 와!